야, 너 왜 이래 왜 이래 그랬더니 죽어도 이걸 안 놓더래. 그래서 왜 이래 왜 이래 그랬더니 물 물.
아, 얘기 들었어. 먹어봤더니
아 진짜 야, 너무 부, 너무 귀엽다 막 이랬다니까.
물을 부어놓은 거야.
그리고 그 누구지? 근데 걔가 그 우리 만나면 되게 싫어해. 술 안 먹는다고. 그날도 아마 야, 너네는 술 대체 언제 먹을 건데? 오만 년 전에 먹었잖아.
그래도 요새 우리 막걸리 한다며. 우리는 집에다가 맥주랑 사놓고 매일 저녁 한 캔씩.
미란이는 절대 안 먹어.
우리 엄마가 그랬어.
누나 한마디 해.
이렇게 먹었더니 얘야,
오랜만이야. 반가워.
나 이거 애들 많이 본다.
영희한테 얘야 그러지 마라. 영 흐려진다.
우리 친구들 호주 애들 다 많이 봐.
<laughs>
한마디 해. 호주에 있는
내 이름 뭐였더라?
아 성진한테 얘기하기 싫은데. <laughs> 박성진한테.
수영이 수영이.
아 수용이한테 한마디 해.
수영아 살 많이 빠졌다며? 어, 곧 요요 될 거야. <laughs> 우리가 갈 거야.
<laughs> 곧, 야, 곧 이 사람이 간다. <laughs>
우리가 갈 거야.
수용아, 삼십 킬로그램 아무것도 아니다. 형이 그냥 한 달에 훅, 훅 그냥. <laughs> 이 형님 있어. 이 형님이 갈 거야.
내, 내가 갈게.
<laughs>
내가 갈게. <laughs>